오늘은 비가 내리는 날입니다. 밖에 지나다니는 사람도 많지가 않아요. 저는 그 사이에 손을 다쳐왔어요. 그냥 일하다가 손목에 무리가 가는 동작이 많아가지고 좀 인대 염증 아니면 손상이 온 것 같아요. 아주 최고의 조건이죠? 일로 와봐. 추루 있어. 음. <laughs> 이름 뭐예요?
강이야.
강이에요? 강아, 강이야. 강이야.
<laughs> 야, 강이야, 그거 먹으면 안 돼.
강이야.
야, 야, 야.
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개봐. 아, 개봐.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너무 예뻐. 반죽을 해서 냉장 휴지를 해둔 플레인 마들렌을 구울 거예요. 냉장 휴지가 된 반죽은 어제 냉장 휴지하기 전보다 이렇게 좀 더 꾸덕한 느낌이에요. 한번 잘 뒤섞어서 기포를 빼주고 짤주머니에 담아줍니다.
이렇게 잠시 두고 마들렌 팬이에요. 얘는 그냥 버터칠만 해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발리는 정도라면 크게 상관없습니다. 반죽을 담아둔 짤주예요. 끝부분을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나씩 채워주면 됩니다. 부족한 부분은 이따가 다시 채워도 되기 때문에 일단 그냥 모든 팬에 반죽을 짜주는 게 중요해요. 저 오늘 처음으로 양산 썼어요. 하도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그동안 엄마가 계속 양산 써봐라 써봐라 이랬는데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아, 무슨 양산이냐고. 근데 엄마 양산을 봤는데 그냥 하얀색 무지 <laughs> 양산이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늘 써봤는데 너무 시원한 거예요. 아마 그 십 분 정도는 양산을 <laughs> 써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오늘 들더라고요. 마들렌 팬닝이 다 됐고요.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십이 분간 구워주면 됩니다. 앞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움색이 잘 난 조개 모양의 마들렌입니다. 플레인 마들렌은 이대로 식혀주기만 하면 끝이고 이제 레몬 마들렌도 구워서 위에 토핑을 해야 돼요. 이렇게 줄 세워놓으니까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다 구워진 마들렌들을 식혀놨어요. 위에가 플레인 마들렌이고 아래쪽에 레몬 마들렌인데 눈으로 봐서는 차이를 잘 못 느끼시겠죠? 냄새 맡아보면 확 다르거든요. 이제 위에 플레인 마들렌은 그대로 더 식히기만 하면 되고 밑에 레몬 마들렌은 토핑을 할 거예요. 얘는 레몬 베이스에 슈가 파우더를 섞은 레몬 아이싱입니다. 달달하고 레몬 향도 나게 만들어주는 토핑이고요. 저거는 레몬 칩을 데코로 미리 잘라서 준비해놨어요. 이제 마들렌 위에 아이싱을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꾸덕하면 꾸덕할수록 바르기가 힘들긴 한데 그래야 더 두껍게 올라가고 향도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얀 아이싱이 올라가게 됩니다. 레몬 마들렌은 설탕 양을 줄이고 레몬 베이스를 넣은 거라서 그렇게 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 달달한 아이싱이 좀 두껍게 발린 것도 저는 맛있더라고요. 원래 열두 개, 열두 개씩 나와야 되는데 제가 하나씩 먹었어요. 이 작업도 장갑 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는 손님이 안 들어오기를 내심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초콜릿 토핑보다 이게 좋은 점은 대충 발라도 흘러내리면서 알아서 예쁜 모양으로 흘러내리더라고요. 이렇게 달달한 아이싱을 쇽쇽 발라준 다음에는 아까 잘라놓은 레몬칩으로 데코를 해줘요. 이런 모양 레몬칩입니다. 레몬이 되게 잘 바스러져서 물론 드실 때는 대부분 다 떼고 드시더라고요. 아이싱이 굳기 전에 레몬칩까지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어쨌든 마들렌 공장. 오늘은 탕짜면을 받았어요. 맛있겠다. 지금 탕짜면을 먹고 있는 중에 치즈피자랑 오징어 버거랑 콘치즈 그라탕을 받았어요. 이거 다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카페 사월 이슬품입니다. 왜 이슬품이냐고요? 제가 어제 남자친구랑 대판 싸웠거든요. 그래서 이슬품입니다. 남자친구가 다른 사람들한테 싸운 거를 얘기해가지고 전 이렇게 유튜브에 떠벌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여름 시즌 메뉴로 수박 주스를 판매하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요거는 백 퍼센트 수박으로 만들어진 수박 착즙액입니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받아서 쓰고 있어요. 영상 보면서 편집자님이 자꾸 제가 엠지 화법으로 <laughs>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쨌거나 좋은 지적, 조언 감사하고요. 할 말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도 그런 거 없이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는 중입니다. 어쨌거나 이제는 좀 더 매끄럽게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교적 제조 과정이 간단하게 이렇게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시식 타임! 이렇게 두 가지 레시피로 만든 걸 맛봤는데 저는 지금 이쪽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달지도 않고 수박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원래도 그 수박 착즙액이 굉장히 당도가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올해 수박 주스 레시피는 이쪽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새로운 이벤트. 군인이랑 고삼은 카페 사월에 오시면 커피가 무료입니다. 휴가증이랑 학생증만 가지고 오셔서 언제든지 저한테 보여주시면 저의 약간의 호들갑을 곁들여서 알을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군인이나 고삼 분들 계시면 들어와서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기간은 미정이고 웬만하면 저는 계속 할 거예요, 이 이벤트는. 손님이 몰아치고 난 후 설거지. 파이팅!
그러니까요. 부자장 일 년 딱 만나잖아요. 만나면 어쨌든 간에 지금 장마야 이제 지금.